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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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딩.
와.
야, 해성특급은 그래도 핸드폰 괜찮지 않냐?
네, 지금 해성특급을 타러 왔는데요. 근데 저는 해성특급을 타다가 멈춘 적이 있어요. <laughs> 해성특급을 타다가 멈춘 적이 있어서 지금 트라우마를 극복하려 왔습니다. 아, 아 밀지 마세요. 이렇게 싸불러 와.
Yeah, yo, make about the road there, you want the road, step in the go, yeah, you go.
뿌뜨뿌뜨뿌뜨.
나 연지랑 탈래.
구시게, 구시게, 구시게.
나 연지랑 해.
야, 이거, 야, 나, 야, 이거 몸무게 많이 나가는 애들 다 돼. 그거 너네 둘이 타야 되겠다.
어, 나, 나.
빵, 빵.
야. 야.
이거 벗고 그 패션을 해주면 안 돼? 그 패션을 인사 한번 해주면 안 돼?
알겠어. 아.
안녕하세요.
좆같다 진짜.
와, 남친 자리인데? 아, 역겨운 자식. 상민아!
알아. 진짜? 방금 들어오면서 존나 돌았어.
어, 오케이.
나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아, 미안해.
해성특급.
해성특급!
해성특급. 어. 열없다면서. 어? 해성특급 결론. 해성특급은 조이 아니다.
조이 아니다.
찍어 찍어 찍어.
해성특급의 조이 아닌데요? 그 빨, 그 빨대기 미쳤다.
그리고 안 끝나요. 부작용이 있어요.
맞아요.
제 오오티디, 우리 오오티디.
바지.
전 잔디로. 여기 있네.
잔디룩이에요?
우리 동생이 보자마자 운동장 잔디로.
전 잼민룩.
저 뱀미가 초등학생 현장 체험학습 나오는.
수학여행 왔어요, 잼민.
어, 살짝 그 느낌. 지방에서 온 느낌 뭔지 알지?
맞아요. 아마, 나 어디 경주에서 왔다.
얘도 그런 거 안 했어.
죄송하다.
얘 살짝 그 느낌 아니야? 얘 지방에서 수학여행 신나가지고 얘가 머리 따고 온 느낌. 이렇게 입고.
손령님, 손령.
어어.
비하하는 것 같은데요, 방금. 촌년이랑까지 하셨는데요.
얘가 있어.
알겠어요. 가세요.
제 내일 자랑.
네, 내일 자랑.
빠라밤 정유주 씨, 과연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 오십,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정현주가 성공하는 모습 최초로 보여드릴 거예요.
빠밤. 그 프렌치 이걸 레볼루션 꿀팁.
그냥 너무 급하게 생각할 거 없고 그냥 여유롭게, 여유롭게 하면 되거든요.
아, 마감되었다가? 야, 진짜 스머프 같아, 스머프.
성민아, 성민아.
아, 조심 나.
야, 개조졌는데?
어.
나이스. 아!
야, 너 그거 알아? 여기 인어공주.
음용상민.
음용상민? 진짜 역겹다. <laughs> 우야야야야야.
이거 뭔지 알아?
틱톡?
아, 맞아.
아니, 나 이거 이거 뭔지 알아? 봐봐.
뭐야? 씨발, 병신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저래?
그거 말해보면, 그거 말해보면, 그거 말해보면, 그거 말해보면, 날아가는 말해보면, 네 명이요.
악어다, 악어.
악어 내가 나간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법과 질서의 성.
와, 근데 야, 하나 개 예쁘다.
아, 사진 찍는 것 봐. 개 귀엽다. 어떡해요? 무서우신가요?
좀 무섭습니다.
겁이 좀 많으신 편인가 봐요.
아, 그건 아닌데 좀 무섭습니다.
언니 좀 무서우신가요?
무섭다고요? 죄송한데 저한테 불 달라붙지 마세요.
<laughs> 그만, 좀 무서우신가요?
저 그냥 앞만 보고 네? 뭐라고요?
좀 무서우신가요?
그 그런 단어가 이 세상에 존재해요? 야, 가위바위보 진서랭 앞장서기 진다.
아, 나 무서워 못하는데?
안 진다.
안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얘가 가위바위보 져서 첫 번째 된 거 아니야?
네, 아, 막 씨발. 아닌데? 나 그냥 첫 번째 하고 싶었어.
거짓말하지 마.
너희 모두 내가 지킨다. 내 뒤만 따라.
Yes! 마스터! 왜?
씨발 깜짝이야.
<laughs>
아, 뭐 한 거야 미친놈아. 안녕하세요. 씨발 다 존나 깜짝 놀랐네 개새끼. 아 씨발 내가.
혜진님 오늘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웨이보 검색.
아, 진짜.
저 비행신 새끼.
<laughs> 상민님 오늘 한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아, 진짜 걔 노잼 새끼야.
상현이 오늘 한가지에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그죠, 좀비 비틀즈, 좀비 비틀즈 완전.
좀비 비틀즈요? <laughs> 비틀즈요? <laughs> 어떻게 좀비 프리즌을 비틀즈로.
아, 예. 그거 좀 시시하게 했는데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 애들이 다 같이 즐기기 좋았어요.
<laughs> 상민님, 저 막 아직 보고 있는데 막 그냥 끌려나갔어요, 상민님 때문에.
<laughs>
막 심지어 줄도 버리고 도망치시던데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얘 로프를 버리고 도망갔다?
너, 너 마지막에 도망, 너 마지막에 너가 줄버리고 도망쳤잖아.
개소리야. 나는 그래도 줄은 끝까지 잡고 있어.
야, 야, 너 진짜 존나 어이없네.
롯데월드에 와서도 핸드폰을 놓지 않는 대한민국의 처참한 현실. <laughs>
지도 들고 있는 거 핸드폰이면서.
핸드폰이 아닙니다. <laughs> 카메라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여도 캐논 팔공디라는 엄청난 카메라예요.
발공디.